최영석 기자의 민원뉴스.
그럼 지금부터 협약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협약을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협약의 주역인 함께 만드는 미래, 용인 르네상스를 위해 110만 용인특례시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가는 이상일 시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글로벌 스포츠 문화를 선도하는 주식회사 바즈인터내셔널 박세리 대표님 와주셨습니다. 주식회사 바즈인터내셔널 이치훈 공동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경기도 체육회 이원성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용인특례시 체육회 오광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들리나요? 아, 예. 예. 아유, 우리 언론인 여러분 너무 많이 와주셨습니다. 이렇게 이 공간이 이렇게 가득 차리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의 사랑을 정말 듬뿍 받고 계시는, 그리고 우리 국민의 자긍심을 올려주신 박세리 감독님 인기가 반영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후배들이 저의 뒤를 이어가지고 있다는 거에 대한 게 제가 좀 더 커요. 물론 감사한 마음이 굉장히 크고 그런 마음 속에서 저는 후배들한테 존경받는 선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 컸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고자 해서 마지막 큰 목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수들이 더 나은 환경 속에서 정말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가면서 성장해서 대한민국 태극기를 자랑스럽게 가슴에 달고 세계 투어를 하면서 인정을 받고 거기에 대한 예우를 받아가면서 했으면 좋겠다. 노력한 만큼 선수들도 그만큼 대우나 예우를 받을 수 있다. 난 그런 후배들을 만들어주고 싶은 거죠. 그게 가장 큰 목적이고.
협약서 서명식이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일 시장님과 박세리 대표님께서는 단상에 마련된 테이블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례 시장님과 박세리 바즈인터내셔널 대표님께서 서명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협약서와 함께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여기 앞에 카메라 좀 봐주세요. 감독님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영석 기자의 민원뉴스.